참 만감이 또 교차를 합니다. 우리 공화당은 이 문재인 주사파 정권을 하루빨리 종식시키고 탄핵배신 역적 세력을 처단함으로써 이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고 자유대한민국의 법과 정의를 지키고 나아가 자유통일을 이룬다는 원대한 비전을 가지고 나섰던 태극기 애국국민들을 중심으로 만들어진 당이 대한애국당이었고, 박근혜 대통령께서 친히 우리 공화당으로 이름을 지어줘서 바꾸어서 투쟁해 왔습니다. 그러다가 박근혜 대통령께서 태극기 세력을 하나로 뭉쳐서 조국 대한민국을 지켜달라는 간접적인 메시지가 나와서 우리 조원진 대표를 비롯한 우리 당직자들은 그렇지 않아도 우리 당은 흔쾌히 외연을 확장을 해서 가는 것이 문재인 주사파 정권을 하루빨리 종식시키고 보수 우파 정치권의 질서를 바로 세운다는 신념으로 김문수 대표를 중심으로 한 자유통일당을 받아들였습니다. 당명도 자유공화당으로 우리가 양보를 해서 합의하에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불과 3주 만에 김문수 대표께서 어제 저희 자유공화당의 탈당계를 제출하고 탈당을 함으로써 다시 우리 공화당으로 오늘 재탄생하게 되었습니다. 함께 갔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선거를 목전에 두고 적전 내분이나 분열은 있을 수가 없던 차에 어쨌든 다시 재정비를 할 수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애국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우리 공화당은 지금까지 한 번도 저희들의 목표와 신념을 바꾼 적이 없습니다. 애국우파 국민들께서 우리 공화당이 마치 보수 우파 정치 세력의 분열 세력인처럼 부채질하는 일부 불순 또는 진정한 우국 국민들로부터 우려의 목소리도 있습니다마는 저희들은 분명한 대원칙을 정해서 이번 총선에 공천에 하고 있고 총선에 임할 것입니다. 그것은 조금 전에 조원진 대표께서 표명한 바와 같이 더블당, 심판해야 합니다. 그 중에서도 더불당을 실질적으로 이만희 이끌고 대한민국 정체성을 부정하는 과거 주사파 출신, 지금도 그걸 바꾸지 않고 사회주의 연방제 개헌을 주도하는 주사파 핵심 반역 세력에 대한 지역에 우리 후보를 내서 응징할 겁니다. 또한 이 모든 혼란 정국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서 비롯됐습니다. 그래서 탄핵 배신 역적 세력을 중에서 이번에 공천받은 핵심 인사들 지역에 우리 후보를 내서 응징할 것입니다. 김무성과 유승민은 교활하게도 직접 정치선을 나서지는 않았지만 그 핵심 측근들을 공천에 이번에 집어넣어서 들어와서 개헌을 주도하고 당을 주도하는 움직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의 핵심 신복이 나온 지역도 응징을 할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에 미래통합당 지역 공천 과정에서 문재인을 추종하고 칭송하고 따르던 자, 심지어 김일성 주체 사상파로 의심되는 과거 전력이 있는 자들까지 공천을 했다고 언론에 나온 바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나온 공천자들에 대해서도 후보를 내서 응징할 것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어디까지나 이 자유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지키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불법성을 바로잡고 자유통일을 나가는데 걸림돌이 되는 그런 후보자들에 대해서 우리 후보를 전진 배치시켜서 이 자유대한민국을 확고하게 수호하고 보수 우파 정치 세력을 바로잡고 자유통일로 가는 이 대원칙하에 공천을 하고 4.15 총선에 임할 것임을 천명하는 바입니다. 저희들의 애국 충정을 이해해 주시고 너그러이 받아주실 것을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저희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한결같은 마음으로 전진해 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